그립다. 윤영 송연화. 파란 하늘이 그리운 날, 미세먼지가 깔린 듯한 회색빛 도시 찌푸둥하다. 창문 너머로 내려다보니 도로는 활기찬 움직임으로 저마다 바쁘게 살아간다. 멍하니 바라보는 풍경에 가슴이 짓눌린 듯한 갑갑함, 스멀스멀 차올라 답답하다. 풍선마냥 부풀어 오르는 마음, 끌어안고 사방팔방 나들이, 열정의 내 모습 어디로 갔을까? 돌이킬 수 없는 지금의 현실, 부정할 수도 없다. 뼈를 깎는 노력만이 살아갈 길이다. 그래 그래 더 늦기 전에 나의 건강한 삶을 목표로 행복하게 살리라.